건명이 지금 뭐해요?
돼지 풀 주고 있어요.
돼지 풀 주고 있어요? 근데 왜 그렇게 잡고 있어요, 풀을?
그냥 잡고 있고 싶어서요.
그래요. 뭐 흉내 내는 거예요?
음, 돼지 소리.
하는 거예요?
또 아빠한테도 물어봐야지.
아빠한테도 물어봐야 돼요. 건명이 엄마가 보기엔 낚시하는 것 같아요.
네, 낚시하고 있어요.
<laughs> 건명이 풀에만 매달려서 돼지들이 먹고 있네요.
돼지 사냥해야 돼.
우와, 많이 먹었다 중간에, 그지? <laughs>
아빠도 물어봐.
아빠도 물어볼까요? 아빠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쉬고 있어요. 오늘 폭염주의보예요. 우리의 스프링클러가 빛을 발하는 날이기도 하네요.
그러네요.
짜자자잔. 오늘의 간식은 뭔가요?
지금 뽕나무, 뽕잎 먹고 있습니다.
뽕잎 먹는 우리 돼지들, 오늘의 간식은 뽕나무잎. 돼지들이 똑똑해가지고 축사 안에다가 진흙 목욕탕을 만들어 놨습니다. 왜냐하면 운동장은 햇볕이 강하고 축사 안은 그늘이라서 <laughs> 이렇게 또 축사 안에다가 진흙 목욕탕을 만들어 놨네요.
자,
우리 건명이는 아직도 낚시 중입니다. <laughs> 건명이 따라서 또 왔네, 돼지들이. 짜잔!
또 아빠한테도 물어봐.
<laughs> 건명이만 따라와요.
또 아빠한테도.
알겠습니다.
어?
진짜 축사 안이 제일 시원하네요.
야, 내 낚싯대!
내 낚싯대. 새끼 돼지예요. 태어난 지 얼마나 됐죠, 여보?
어?
돼지 태어난 지
아빠한테도 물어봐야지.
열을.
열흘 정도 됐대요. 꼬물이들. 헉, 벌써 다 먹었어요.
엄마!
네.
아빠한테도 물어봐.
알겠어요. 뭘 물어볼까요?
아니?